예산의 한 사과 농가를 찾은 자원봉사자들. 아예 못 쓰는 사과와 그나마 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과를 구분해 바구니에 담습니다. 모두 지난 태풍에 떨어져 나간 것들입니다.
예산에서 어떠한 그 피해가 많이 입었다고 해서 저희한테 연락이 와서 봉사활동을 나오게 됐는데, 와서 실상 보니까 그 사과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고 이 농민들이 피해가 많은 것 같아요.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요. 하여튼 뭐 저희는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최대한 많이 봉사활동해서 많이 낙과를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와 배 등 충남 과수농가는 전체 재배 면적의 절반이 피해를 입을 정도로 태풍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런 피해 소식이 알려지자 한 봉사단체 소속 회원 30여 명이 예산 지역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선 겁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이들, 얼굴은 어느새 땀으로 가득하지만 피해 농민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작업은 계속됩니다.
우리가 조금이나마 힘이 돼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런 피해를 보신 분을 위해서 이렇게 큰 힘은 안 되겠지만 조금이라도 우리가 이렇게 봉사대들이 나오고 그래서 이게 좀 주인분한테는 좀 위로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 앞으로 많은 협조를 할 거예요.
전체 사과의 30% 정도가 낙과 피해를 입어 수습이 막막했던 농가에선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반가울 따름입니다.
낙과 피해가 심해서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굉장히 막막했는데 생면부지인 분들이 와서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굉장히 고맙고 감사하고.
자원봉사자들의 방문에 힘을 모아 태풍 피해를 극복해보자는 분위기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우리 충남은 특히 태안 기름 유출 사고 이후로 자원봉사자들의 힘으로 다 극복해냈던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일수록 저희 자원봉사자들의 손길, 힘을 모아서 이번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내는 기적을 다시 한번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피해 현장에 긴급 인력 지원이 이뤄지는 등 복구가 한창인 가운데 자원봉사자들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